예, 지금 화면 보이시나요? 지금 제가 이걸 닌텐도 칩에 대해서 게임을 설명할 겁니다. 안녕하십니까, Mguioc입니다. 오늘 닌텐도 칩을 설명할 겁니다. 제가 어떻게 플레이했는지, 제가 이걸 게임에서 뭘 했는지, 제가 이걸 뭘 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거 일단 마리오 카트. 일단 이 마리오 카트를 보세요. 이제 좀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이제 이겁니다. 제가 이 게임을 했던 이유가요, 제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점점 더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 하니까 계속 해보고 싶었는데 점점 갈수록 어렵더라고요. 버섯 난이도가 50cc, 100cc, 150cc, 그리고 한 200cc까지 있나? 제 기억상 아마상 50cc에서 150cc까지 미러까지 있어요. 미러. 거꾸로 가는 미러가 있거든요. 근데 본편보단 미러가 더 어려워요. 바뀌는 맵이. 이게 섞여가지고 이 바뀌는 맵이 어렵고, 이 카트를 해봤는데 와, 진짜 난이도가 극상적입니다. 극상적. 게임을 하다 보니까 제 어릴 때부터 이게 너무 어려워하더라고요. 카트가. 다 깼어요, 이거. 마리오 카트 이건 다 깼습니다. 그래서 옛날에 다 깼고 지금은 닌텐도가 없어서 안 하고 있습니다. 예, 다음 거 볼게요. 일단 이걸 보시면은 그냥 찢어졌습니다. 이게 뭐라 그럴까, 케로로 게임인데 그냥 옛날 게임입니다. 케로로 게임.
건담 모으는 거. 그때부터 하다 보니까 건담 모으는 게 실제로 모으는 그 건담 그거 있잖아요. 그래서 하다 보니까 게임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걸 게임을 계속한 겁니다. 이 캐롤도 이 실제 건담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정말로 이 게임을 계속한 것도 기억해요. 근데 찢어졌어요. <laughs> 찢어졌어요. 이렇게 됐어요. 다 녹았어요. <laughs> 이제는 늘, 이젠 이건 늘입니다. 늘. 이젠 닌텐도 할 수는 DS만 할 수 있겠지만 다른 건 할 수 없습니다. 예, 이거는 늘이라고 부를게요. 자, 그 다음. 아, 이거 지저분한데 벌써부터. 마법천자문 DS도 다 깬 적 기억합니다. 제가 이것도 다 스토리에서 다 클리어했고 한자도 직접 생각해서 했어요. 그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한자에 간 것도 기억하네요. 근데 이때부터 잘해서 시작한 거예요. 이거 덕분에 공부가 됐어요. 공부. 뭐 한일, 두이, 석삼, 넉사, 다섯, 오, 여섯, 육, 일곱, 칠, 여덟, 팔, 아홉, 구, 열, 십 이런 거 있고, 그리고 일베백 있고 억억도 있고, 그리고 뭐 다른 것도 있죠. 백성민 그런 것도 있죠. 안 한지 벌써 제가 오래됐긴 했는데 아쉽네요. 하지만 더러워졌습니다. 정말 아쉽습니다. DS가 없어서 구경해드리려고 했는데 DS가 너무 망가졌습니다. 그래서 버렸습니다. 예, 아쉽네요. 다음 거요 보겠습니다. 두라 슈퍼 디럭스. 이 컵이라는 게임이 있는데 메타나이트 이런 거나 제가 취미로 별로는 좀 안 좋아했는데 하다 보니까 게임만 재밌어가지고 했는데 가다 보니까 재미가 별로 없어요, 이 게임은. 사실 해봤는데도, 클리어했는데도 깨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게 좀 빡쳤던 걸로 기억합니다. 이게 울트라 슈퍼 디럭스의 본인입니다. 진짜 할 때부터 나이도 올라갈수록 더 빡칩니다. 이거 주의해주시고, 이거 일단은 제가 별 말씀은 없네요. 이거는 커비도 있겠지만 안 됐네요. 다음 거 보겠습니다. 어우, 흐리다. 베이징, 밴쿠버. 이게 제가 했던 게임이거든요. 마리오와 소닉. 근데 꿀잼이었어요. 올림픽들이. 올림픽 시리즈를 이런 거 두 개나 그 두 개 정도까지만 모았는데, 아, 뭐가 모자른 거예요. 아, 뭐가 모자라. 그래서 포기했습니다. 참 아쉽네요. 이것도. 그때도 추억이 있었습니다. 이 올림픽이 추억이 있었는데 뭐 덕분이었더라. 아무튼 이 올림픽 덕분에 이게 가장 좋았던 거죠, 게임이. 하지만 하다보면 재밌습니다. 하지만 제가 추천하는 게임은 별다를 게 없네요. 사실 마리오 파티도 했었는데 칩을 잃어버렸습니다. 어릴 때부터 마리오 파티 게임을 했었는데 칩을 잃어버렸거든요. 차에서 칩을 잃어버린 적이 한 몇 번, 두 번 정도, 그게 장난 아니더라고요. 기억이 없었어요, 어릴 때는. 자, 칩만 하면 잃어버리니까 뭘 할 수가 없더라고요, 진짜. 그게 아쉽고요. 그리고 또 있어요. 또 뭐냐면은 마리오 파티 다음이 햄토리? 햄토리가 있어. 햄토리 했어요. 햄토리. 그 햄토리도 한 거 기억하는데 그 칩도 잃어버렸어요. <laughs> 어릴 때 택시에다 잃어버린 적이 있어가지고 그게 좀 제가 잘 챙겼어야 되는데 정말 그게 <laughs> 그게 너무 아쉬워서 하다 보니까 재밌다가 했는데 자다가 잃어버린 것 같아요. 졸려서, 졸려서. 근데 이제부터는 어떻게 할까 고민했는데 남은 칩이 생각보다 요런 것밖에 없고 이런 거 한 3개, 4개, 5개, 6개, 6개밖에 없어요. 6개. 아, 디에스면 금방인데 아, 너무 할 게 없는 것들이 할 게 없는 것들. 이게 왜냐면은 옛날 거예요. 옛날 거. 기존 DS 거. DS 거 웬만하면은 그 닌텐도 안에 그 칩을 꽂아서 그걸 해가지고 게임을 키면은 바로 전원이 들어오고 녹색불 들어와요. 녹색불. 만약에 배터리가 없으면은 빨간색 불이 들어와요. 빨간색 불. 그렇게 해서 가지고 그 닌텐도에 배터리가 없으면 그 닌텐도 충전기를 꽂아서 충전해요. 그 다음에 충전하면은 저절로 충전이 돼요. 자동으로. 아주 간편하고 편리해요. 근데 지금은 없으니까 뭐 아쉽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쨌든 닌텐도 칩이었고요. 다음에는 또 언젠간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그동안 잠깐 보신 분들, 잠깐 동영상 지나가다가 보신 분들, 또 절 검색해주시는 분들 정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자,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